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KB라이프파트너스에서 일하고 있는 주훈 LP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상담력TV 김지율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유명한 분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뭐 책을 다 사서 보셨겠지만 모든 일이 잘 되어가고 있다의 저자 주훈 LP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조금 제가 소개를 하자면 원래 육군 학사장교, 헌병이죠.
그렇죠.
군사경찰, 예비역 대위, 푸르덴셜로 입사하셔서 내년이면 이제 MDRT 15회, 3W를 400주 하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COT를 지금 몇 년을,
6년을 했습니다. 6년. 네.
KB라이프파트너즈 MDRT 회장을 역임하셨고 또 한국 MDRT 협회에 봉사하시면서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계시고 대단히 탁월하고 정말 훌륭하신 분을 모시고 영업에 대한 생각과 철학 같이 공유했으면 해서 모셨습니다.
네.
육군 학사장교의 길을 잘 걸으셨었고 전역하고 보험업에 입문하게 된 계기랄까요?
네. 네. 저도 이제 장교로 근무하다가 10년 후, 20년 후에 내 모습이 열심히 한 중령, 대령일 것 같은데 그 모습이 그렇게 크게 행복해 보이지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전역을 했는데, 장교로 전역을 앞두면 사회 적응 훈련 같은 거를 사실 군에서 보내주거든요.
네, 네.
건설사나 저축은행에 이제 최종 면접 보러 갔는데 그때 이제 저를 면접받던 면접관들이 지금의 제 나이 때 됐었거든요. 근데 과연 그분들이 행복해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렇죠. 아,
그래서 내가 여기 들어가더라도 10년, 15년 후에 구직 활동을 또 하게 되겠구나.
아,
예, 그래서 이왕이면 제 능력을 제대로 인정받을 수 있는 곳으로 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제 세일즈 시장에 제가 이제 뛰어들어갔어요, 그때 당시.
음, 어.
예.
대위까지 하시고 전역해서 바로 이제 사회에서 생명보험 비즈니스 시작하셨는데 처음부터 영업을 잘하셨나요?
네. 네, 네. 아, 저 되게 힘들었죠. 보험 세일즈의 인식 자체가 지금 물론 많이 나아졌지만 예전에는 할 일 없어서 가고 다른 일반 기업 다 떨어지고 결국에 가는 게 이제 보험회사 가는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은. 네. 그렇죠. 마지못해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저 나름대로 군 생활도 열심히 했는데 보험회사 명함을 들고 군으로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는 자존심 많이 상했었습니다.
전 직장, 그 전 군부대를 안 갔어요?
그렇죠.
네.
네, 제 스스로가 너무나 부끄러웠던 거죠. 그때 당시에. 예, 그래서 개척 활동도 하고 했었는데 너무 힘들었었죠.
요즘 보면 젊은 친구들이 우리 보험업계 막 갓 들어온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우리 업계 처음 시작하는 신입들에게 당부를 좀 해주시죠.
네. 일단 첫 번째 겸손함을 먼저 좀 세워야 되지 않을까.
네.
이게 왜냐면은 제가 맨 처음에 이제 푸르덴셜로 일을 할 때 푸르덴셜이 이제 보험사관학교라는 그런 칭호를 받았었고, 특히 이제 거기서 일했던 라이프 플래너 분들에 대한 자부심이 타사에 비해서 많이 높았었거든요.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세뇌교육처럼 받았던 게 뭐였냐면은 우리 회사가 제일 가장 퀄리티 피플이야 이런 생각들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중요한 거죠. 예. <laughs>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신입일 때 아 그래 나는 푸르덴셜 라이프 플래너야 라는 거에 대한 어떤 자부심이 있었고 타사의 동료들을 바라보는 게 민망하지만 낮게 봤었어요, 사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건방진 거죠, 사실. 지금 와서 보면은. 근데 제가 이제 MDRT 활동을 하면서 어떤 걸 깨달았냐면 너무 훌륭하고 좋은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배울 점도 너무나 많은 거예요.
예.
그래서 굉장히 많이 깨달았어요. 아, 이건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아, <laughs>
건방진 생각이었구나. 다른 선배님들, 다른 동료들한테 정말 많이 배워야겠구나. 그때 제가 좀 겸손함을 많이 배웠었고, 우리 일을 하다 보면은 고객들의 이제 거절을 하루에도 여러 번씩 받잖아요.
아, 그렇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요.
예, 맞아요.
이제 그럴 경우에는 내가 과연 어떤 일을 하고 내가 고객들을 위해서 어떤 서비싱을 해줄 수 있는지 명확하게 규정화되어 있지 않으면은 거절받을 때마다 이제 흔들리게 마련이거든요.
예, 그때마다 무너지고.
예, 그래서 그러니까 내 일을 어떠한 사명감으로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스스로 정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있어야 된다.
다른 인터뷰 하시는 분들과 다르게 갑자기 저자로 터닝하셨잖아요.
네.
저도 뭐 졸저를 몇 번 냈지만 책 쓴다는 게 진짜 이게 엄청 스트레스죠.
네. 저 너무 힘들더라고요.
모든 일이 잘 되어가고 있다.
네. 네.
진짜 읽어보신 분들은 알지만 솔직하고 울림이 큰 내용들이 많아요.
강남의 교보타워 사거리 이렇게 지날 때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짧은 글귀인데 가끔 이제 울림이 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글을 꼭 길게 써야 울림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짧은 글도 오히려 울림이 있을 때가 있구나라는 걸 그때 깨닫고 짧은 글들을 제가 쓰기 시작을 했어요. 네.
예, 예.
그게 250개 정도 만들어 놓고 그 출판사에서 그 짧은 글을 보고 간단한 이제 설명들을 좀 엮어서 한번 또 책을 한번 만들어 보자.
예.
그래서 이제 모든 일이 잘 되어 가고 있다라는 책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SNS에 우리 주훈 헬트님이 또 활약하시는 게 러닝 크루로 한국 육상업계 발전에 이바지하고 계세요.
네. 네. 제가 이제 뭐 골프를 전혀 안 하나요.
아, 예.
다른 운동을 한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3년 전쯤에 집에 있는데 좀 답답하고 살은 찌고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혼자 할 수 있는 게 이제 운동화 신고 이제 뛰러 가는 거였습니다.
뛰쳐나갔구나.
예, 그래서 뛰었는데 그때 당시 한 2km, 3km 뛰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나쁘지 않네 느낌이. 그래서 그때부터 꾸준히 달려보자. 그래서 이제 SNS에 이제 제 스스로 약속을 하면서 올리기 시작했죠. 근데 이제 회사의 이제 동료들이 이제 그걸 보면서 같이 뛰자.
예, 예, 예.
그런 이제 동료들이 여러 명 생기고, 이왕이면 우리 같이 한번 크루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후배 선배들 다 할 거 없이 열심히 이제 크루 활동하고 대회도 같이 나가고 살도 같이 빼고.
어디까지 뛰어보신 거예요?
제가 풀코스 뛰어봤죠. 작년에 11월 달에 JTBC를 뛰어봤고요.
몇 시간?
저는 딱 이제 서브 4.
4시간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죠? 3시간 후반대.
이야, 대단하다.
<laughs>
그렇게 뛰는 목적?
네.
의미는 뭔가요, 그러니까요?
아, 제가 엊그저께도 이제 하프 대회를 나갔다 왔는데, 하프면 21km 정도를 달리는데, 날이 너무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한 3km, 4km를 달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21km 달리면서 정말 속으로 10번 정도 이상은 걸어야겠다.
아,
그만둬야겠다. 포기하면 이제 당장은 살 것 같고 숨통 튀어지니까 괜찮은데 또 후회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포기 안 하고 완주를 하게 되면 너무 힘든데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도 올라가고 남들은 인정하지 않겠지만 제 스스로 아, 내가 좀 이것도 해냈구나.
아, 아,
그런 것들을 계속 느끼죠. 그런 것들이 이제 영업하면서도 인내와 끈기도 발현됐어요. 네.
되게 3W 400줄 했다는 것도 소개가 계속 나왔다는데, 소개를 어떻게 잘 받는 그런 비결이랄까 그런 게 있을까요?
그렇죠. 네. 소개는 진짜로 소개를 해주십시오. 저 계속 또 다른 어떤 신규 고객을 만나야 됩니다. 그 목적도 있지만 제가 하는 진짜 소개의 목적은 저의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예.
네, 저 자신이 있으니까 자신 있게 소개해 주십시오.
맞아요. 그렇죠. 맞아.
그랬을 때 상대방이 고객분께서 저한테 소개를 안 해주시더라도 아, 이 사람은 자신감이 있구나.
그렇죠.
자기를 PR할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이 있는 사람이구나를 이제 간접적으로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소개 요청해요.
아까 겸손함과 자존감을 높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겸손함은 어떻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존감을 높이는 게 일이 잘 안 될 때 자존감을 높인다는 게 되게 쉽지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루틴이나 노하우 아니면 뭐 트레이닝 방법 이런 게 있을까요?
되게 좋은 질문 하셨는데 제가 자존감이 낮아졌을 때가 언제냐면 당연히 일이 안 될 때, 해약, 철회, 거절을 받았을 때 사실 자존감이 무너지고 하루아침에 진짜 비전이 아, 이 일은 진짜로 사형선언인가?
음,
이럴 때가 분명히 있거든요.
음.
그때는 어딜 가야 되냐면 반드시 대표님처럼 훌륭한 선배님들 찾아가요. 그래서 제가 진짜 예전에 13, 14년 전쯤에 저도 슬럼프가 오고 뭐 매번 오지만 그때 제가 한번 세게 한테 뭐 때문에 맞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랑 회사도 달랐지만 제가 연락하고 찾아갔었거든요.
되게 놀랬어, 사실.
네, 영업의 트렌드는 많이 바뀌지만 10년 전이나 앞으로 10년 후나 본질은 똑같거든요. 그러면 분명히 우리 대표님도 10년 전, 20년 전에 저랑 똑같은 경험했을 거고 <laughs> 그럼 그걸 어떻게 이겨냈는지 그리고 이 업에 대해서 사실 비전을 보고 계시는 게 시야가 완전 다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 이런 분들을 제가 많이 만나러 다녔던 적이 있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자존감이 넓어지는 거죠, 사실. 그리고 저는 책을 좀 많이 봤습니다. 책을.
음,
대부분의 책이 이런 거잖아요. 잘할 수 있다, 힘을 내라 이런 내용이지 뭐 넌 못할 거야, <laughs> 넌 나중에 쓰레기가 될 거야 이런 책이 별로 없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책을 많이 읽으면서 제 스스로 많이 정화하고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음, 음,
그렇게 찾아뵐 분이 없는 분들은 주훈 LP님 찾아가면 될까요?
아, 그럼 그래서 저 보면은 찾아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음,
제 책을 읽고 여럿 만났습니다.
음.
여럿.
옛날에 이제 큰 기타에 한번 찾아왔었죠.
네.
되게 당황했죠. 갑자기 왜? 나도 힘들어 죽겠구만. 막 그랬는데 또 서로 좋은 motivation을 가지고.
네. 그러니까 그때 인연이 이제 지금까지 온 거죠, 지금.
네, 맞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우리 업계의 동료나 또 이 일을 시작하는 후배들한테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좀 같이 전파해 주시죠.
네. 아, 네. 그냥 냉정하게 얘기해요.
예,
요즘에는 상품 컨셉으로 세일즈를 주로 많이 하거든요.
예,
근데 언젠가는 경쟁력 없는 우리 동료분들은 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사라질 것 같아요.
음,
제가 이제 10년 전, 15년 전에 제가 스스로 설계해서 고객분들한테 상품을 제안했던 거를 지금 이제 꺼내볼 때가 있잖아요.
예,
그때 내가 왜 이렇게 설계했었지? 내가 왜 펀드를 왜 이걸 선택해줬지? 왜 내가 이 상품을 권했었지? 라고 좀 후회할 때가 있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예,
그러면 지금 제가 고객분들한테 제안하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물론 지금은 제가 베스트라고 생각해서 제안을 드리지만 10년 후에 제가 생각했던 결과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저희보다 AI가 훨씬 더 설계를 잘할 거예요.
그렇죠. 예, 예.
네, 훨씬 더. 그래서 제가 2년 전부터 건강보험 설계를 안 해요. 네, 저보다 훨씬 능력 있는 후배들한테 아웃소싱을 주거나 제가 직접 설계를 하지 않고요. 저는 이제 말 그대로 상속증하는 컨셉 세일즈나 말 그대로 가치를 전달하는 세일즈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상품에 너무 올인해서 세일즈를 하는 사람들은 죄송하지만 5년, 10년 후에 도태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것도 좋지만 반드시 개인만의 어떤 브랜딩이 있어야 되고 본인만의 시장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하고 본인만의 브랜드를 만드시는 분들은 정말 더 크게 성장하실 거고 더 많은 시장, 더 많은 부를 이루실 수 있을 거고 그게 아니시다. 그러면은 진짜 아르바이트처럼 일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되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오늘 우리 작가이시죠? 주훈 LP님 모시고 업의 여러 가지 같이 나눠봤습니다. 뭐 조만간 또 책이 나온다 하니까 연말까지 또 만나보고 러닝크루 또 얘기 또 한번 나눠보고 하겠습니다. 그것도 한번 동영상 하나 찍어야 되는데. <laughs> 자, 오늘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